자, 분리의 법칙 지난 시간에 자, 내용 설명만 했는데요. 오늘은 학습지 육 페이지 오른쪽에 나와 있는 분리의 법칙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고 분리의 법칙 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지가 준비된 친구들은 육 페이지 펴주세요. 자, 육 페이지 오른쪽 형성평가 문제 일 번부터 함께 봅시다. 자, 멘델은 자, 한 가지 형질에 대해 서로 다른 대립형질을 지닌 순종의 개체끼리, 이제 서로 다른 형질을 갖고 있고, 잠시만요. 자, 서로 다른 대립형질을 갖고 있는 순종 어버이를 자, 교배했어요. 자, 그러면은 자손 일대에서 자, 이렇게 갖고, 갖게 되는 유전자형은 물론 잡종이겠죠. 그죠? 다른 형질을 가진 순종 어버이에게서 서로 다른 유전자 하나씩을 받았을 테니까 잡종인 이 자손 일대에서 자, 드러나는 형질, 겉으로 나타나지는 형질을 우리가 잡종일 때 나타내지는 형질이 우성. 자, 적어볼게요, 여러분. 우성 쓰세요. 자, 우성이라고 하고, 유전자는 분명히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자손 일대에서 형질이 겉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열성이라고 하죠. 적어줄게요. 열성, 우성과 열성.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 자, 쌍을 이루고 있던 대립 유전자가 감수분열 과정에서 분리되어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가는 유전 원리. 자, 이렇게 유전자가 뭐 형질에 드러나지 않더라도 이렇게 생식세포를 하나씩 나뉘어서 자, 다, 이렇게 다른 이제 자손을 새로 만들 때 이렇게 분리돼서 들어가서 어떤 조합이냐에 따라서 또 새로운 형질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유전 원리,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분리 법칙이죠. 분리의 법칙 또는 뭐 분리 법칙 이렇게 적어줘도 되겠습니다. 자, 분리법칙, 분리의 법칙. 자, 그래서 유전자는 소멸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형질이 드러나지 않을 뿐 나중에 이제 열성 유전자들도 순종으로 만나게 되면 드러나지 않던 표현형이 드러날 수 있다. 자, 이것이 분리의 법칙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 삼 번부터 칠 번까지는요. 음, 쭉 이어져서 분리의 법칙과 관련된 이어지는 문제예요. 자, 표를 한번 그림으로 이렇게 정리해보고요. 자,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어버이를 노란색 순종인 어버이랑 초록색 순종인 어버이를 교배시켜서 자손 일대를 얻었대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유전자 형을 보고 우리가 일단 누가 우성인지 요걸 보, 보고서는 일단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large Y, 대문자 Y 두 개로 한 쌍을 이루고 있는 것이 아마 자, 우성일 겁니다. 그죠? 자, 우리가 유전자형을 기호로 쓸 때 우성인 애를 대문자로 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초록색 small y 두 개로 한 쌍을 이루고 있는 이 순종인 것은 이제 열성인 표현형을 갖는 형질일 겁니다. 자, 그러면 노란색 순종 어버이랑 초록색 열성 표현형을 가진 순종 어버이를 교배시킨다면, 자, 이렇게 각각, 자, 생식세포를 구성할 때는 이렇게 얘는 대문자 Y 하나를 가진 생식세포, 그 다음에 얘는 small y, 소문자 y 하나를 가진 생식세포를 한 종류씩만 만들겠죠. 그죠? 순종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생식세포가 각각 결합하게 되면 자손 일 대에서 이렇게 large Y, small y와 같은 잡종인 유전자형을 갖는, 자, 여기 잡종이라고 써줄게요. 유전자형은 잡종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두 개의 유전자가 이렇게 섞여 있지만 표현형은 한 가지로만 드러난다고 했죠? 이때 우성인 표현형만 드러나게 되니까 얘는 자손일 때는 백 퍼센트 노란색 자손만 얻어질 겁니다. 자, 이때 얘를 자가수분한대요. 자, 자가수분한다는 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자, large Y, small y라고 하는 유전자형을 가질 때는 이 한 쌍이 하나씩 나누어져서 생식세포로 활동할 때, 자, 생식세포가 두 종류가 만들어지게 돼요. 대문자 하나짜리 요 생식세포 하나랑, 자, 소문자 하나짜리 생식세포 하나. 이렇게 소-, 생식세포가 두 종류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자, 요게 자가수분해서 얘랑 얘가 만나게 되면 생식세포도 얘도 두 종류가 되겠죠. 자, 얘도 두 종류가 되니까, 자, 요렇게 만날 경우에는 총 네 가지의 조합이 가능해지죠. 자, 여기다 한번 표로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자, 생식세포가 large Y, 자, small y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 자, 그 다음에 요쪽도 large Y, small y 이렇게 생식세포 두 종류씩을 만들게 되면, 자, 요렇게 요렇게 만나게 되면, 자, large Y, large Y 이렇게 순종인 노란색 완두를 얻을 수 있고요. 이렇게 만나게 되면 이 두 가지 생식세포가 만나게 되면 large Y, small y 이렇게 잡종인, 자, 자손을 얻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만나는 경우의 수는 large Y, small y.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나는 경우, 네 번째 경우에는 small y, small y. 이렇게 네 가지 조합이 가능해질 거예요. 자, 그럼 이때, 자, large Y가 하나라도 존재하면 얘는 우성의 표현형을 따르게 될 테니까 이 세 개는 노란색 완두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small y 한 쌍으로 구성된 얘는 이제 초록색 완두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 그림에다가 간단하게 써줄게요. 자, 이렇게 노란색이 세 개가 만들어질 때 하나는 순종인 유전자 조합을 가질 거고, 자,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 잡종인 유전자 구성을 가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색깔이 다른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 자, 요거는 초록색인 small y, small y로 구성된 순종, 열성 순종인 자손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는 노란색 자, 여러분들도 학습지에다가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똑같이 따라 적어 놓으세요. 자, 요것은 초록색으로 나타날 거예요. 자, 이렇게 초록색. 자, 색의 비율은 삼 대 일의 비율로 자손이 나타날 거예요. 자, 여기에 학습지에다가 여러분들 다 적어 놓으세요. 자, 이렇게 부모는 둘 다 노란색 부모인데도 자손에서 이렇게 초록색인 자손이 나오는 걸로 봐서, 아, 생식세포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 각각 다 서로 다른 생식세포를 구성했을 때 서로 하나씩 하나씩 구성해서 자, 자손을 만들기 때문에 잡종인 어버이 둘 다 색깔은 노란색이더라도 자손에게서 초록색인 자식이 삼 대 일의 비율로 나올 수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해주고 밑에 삼 번 요 표를 이용해서, 아, 그림 이용해서 삼 번 문제 볼게요. 자, 그림은 C의 색깔이 노란색인 순종완두와 초록색인 순종완두의 교배 결-, 결과이다. 쭉 같이 정리한 겁니다, 지금. 자, 자손 이 대에서 유전자형이 large Y, large Y이고 표현형이 노란색인 완두씨가 나올 확률은 얼마인가? 총 네 종류의 유전자 조합이 가능한데 그 중에 이렇게 노란색이면서 순종인 이러한 완두씨가 나올 확률은 전체 사 중에 일이 되겠죠. 그죠? 자, 사분의 일. 자, 곱하기 백 퍼센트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그러면 얼마일까요? 전체 사 중에 일의 확률이니까 자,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전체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이다. 정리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이어서 사 번. 자, 그렇다면 잡종 이 대에서 나타나는 유전자형의 비율을 옳게 나타낸 것은 했어요. 자, 위에서 정리한 거 그대로 보면 되겠죠? 그죠? large 와이와이로 나타내지는 게, 자, 하나. 그 다음에 large Y, small y의 이 잡종인 유전자형을 갖는 노란색이 두 개. 그 다음에 small y, small y로만 구성된 열성 그 순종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유전자형을 맞게 찾아주면 여기 있네요. 자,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사 번. 자, 다 위에 있는 삼 번에서 칠 번까지는 위에 있는 그림 똑같이 정리한 것 보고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 잡종 이 대에서 얻은 완두가 총 백 개라면 자, 이중 녹색 완두. 자, 녹색 완두는 전체 네 개의 경우의 수 분의 일의 비율로 나오잖아요. 그죠? 자, 세 개는 총 네 개의 경우의 수의 자손을 얻었을 때 세 개는 노란색 완두, 그 다음에 하나가 녹색 완두가 나오니까 전체 네 개 중에 하나가 녹색 완두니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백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몇 개가 될까요? 그렇죠. 이십오 개가 되겠죠. 그죠? 만약에 총 백 개가 얻어진다면 이 중에 이십오 개만 녹색 완두일 거다. 초록색 완두일 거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잡종 이 대에서 나타나는 완두 중에서 순종과 잡종의 분리비가 몇 대 몇인지를 쓰래요. 자, 순종과 잡종. 자, 총 네 개의 경우의 수 분의 경우의 수 중에서 자, 순종은 이렇게 large 와이와이 이렇게 이것도 순종. 그다음 small 와이와이로만 구성된 요것도 순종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잡종은 총 large Y small y, large Y small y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총 네 개의 경우의 수분의 중에서 자, 요렇게 요것도 순종, 요것도 순종. 그 다음에 얘네 둘은 잡종. 그러면 이 대 이의 비율로 나올 테니까 이 대 이 약분하면 일 대 일의 비율로 나올 것이다. 자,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순종과 잡종의 분리비는 이 대 이 해서 자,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면 일 대 일로 쓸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칠 번 봅시다. 자, 다음 중 잡종 이 대에서 황색 완두의 유전자형으로 옳은 것은 했어요. 자, 위에 잠깐만 다시 올라가서 볼게요. 자, 황색 완두는요. 자, 요렇게 요 앞에 이 세 개가 황색, 노란색 완두였어요. 자, 용어를 황색, 노란색 섞어가지고 좀 헷갈리겠네요. 그죠? 노란색 완두가 황색 완두예요. 자, 요렇게 셋 중에서 자, 순종의 large Y, large Y로 된 게 하나. 그 다음에 같은 노란색을 나타내긴 하지만 유전자 조합은 잡종인 large Y, small y로 구성된 아이가 두 개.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자, 황색 완두의 유전자형으로 옳은 것은 했어요. 그러면 이것은 large 와이와이와 자, small, 아, large Y, small y 이렇게 잡종으로 구성된 아이가 자, 총 일 대 이의 비율로 나타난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죠. 그죠? 자, 이거 오 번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우리가 멘델의 그 멘델이 밝혀낸 그 기본적인 유전 원리 중에서 자, 두 가지 마무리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배웠던, 첫 시간에 배웠던 우열의 법칙이었어요. 우열의 법칙은요. 자, 서로 다른 대립형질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서로 다른 형질을 갖고 있어야 돼요. 다른 형질을 갖고 있는 순종인, 유전자 조합이 똑같은 순종인 어버이를 교배해서 자손 일 대를 얻으면, 자, 이 자손 일 대는 백 퍼센트 유전자형이, 자, 두 개의 생식세포가 섞여서 잡종인 유전자 구성을 갖게 되는데, 이때 이 잡종인 유전자형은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형은 항상 한 가지 종류로만 나타나는데, 자, 이때 유전자가 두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더라도 겉으로 보여지는 표현형이 한 가지로 나타나는 이 나타나지, 나타내지는 형질을 우성. 유전자는 존재하지만 표현형이 나타나지 않는 유전자를 우리가 열성이라고 얘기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순종인 어버이 두 개를 대립형질, 서로 다른 대립형질을 갖고 있는 어버이를 자, 교배시켜서 자손을 얻으면 백 퍼센트 우성의 형질만 나온다. 자, 이게 우열의 법칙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배우고 있는 분리의 법칙은, 자, 이렇게 잡종 일 대를 자가수분한 거예요. 잡종 일 대를 자가수분하게 되면 생식세포가 두 종류가 생기게 되는데, 유전자가 잡종으로 이렇게 존재, 두 종류가 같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렇게 생식세포가 각각 이렇게 자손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갖게 되기 때문에, 자, 표현형은 드러나지 않더라도 열성 유전자의 경우에 생식세포의 존재에서 자, 다른 또 열성 유전자를 만나서 순종인 열성 그 유전자형을 갖게 되면 표현형이 그때서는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이렇게 유전자는 없어지거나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 감수분열 과정에서 이렇게 분리돼서 각각의 생식세포에서 들어가서 자, 서로 이렇게 분리되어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자손의 유전자를 구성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분리의 법칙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분리의 법칙까지 문제 정리해 봤고요. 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등교하게 되면 이제 조금 이제 두 가지 형질을 어떻게 유전되는지, 두 가지 형질의 경우에 그렇죠. 잡종교배에서 어떻게 유전되는지를 알아보는 세 번째 독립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수고했고요. 학습지는 잘 정리해서 자, 검사 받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